솜이야, 거기 엄마 자리인데? 솜이야, 엄마 자야 돼. 솜아, 나와줄래? <laughs> 응? 솜이야? 엄마 자야 되는데 놀고 싶어? 솜이 놀고 싶어? <laughs> 솜이야, 놀고 싶어. 엄마 자야 돼. 솜이야. 솜이야, 엄마 잘게. 엄마 자게 해주세요. 솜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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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엄마 손이 아파. 안 돼. 물지 마. 아파. 아파. 아야. 솜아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없다. 여기 있다. 아! 아프다고, 아저씨. 아저씨, 아파요. 야! 그만 물어. 없다. 아! <laughs> 너? 솜이야, 이렇게 하는 게 좋아? 마사지 해주면 가만히 있을 거예요? 좋아요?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! 너? 마사지 해주면 가만히 있을 거예요? 좋아요?
엄마 힘들어. 아! 아! 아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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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이제 안 물어요? 미안해 하는 거야? 미안해 하는 거야? 아이고, 이뻐. 자자. <laughs> 눕는 거야? <laughs> 자자, 자자. 아이고, 이뻐.